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 모나리자는 불후의 명작으로 불릴 만한 한 가지 비밀을 갖고 있습니다. 그림 속에 모나리자의 그 눈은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보는 이와 시선이 맞춰지도록 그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밀을 알고 모나리자의 눈을 보는 사람들은 깜짝 놀라곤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앞에 서든 또 옆에 서든 또 앉아서든 누워서든 어느 방향 어느 각도에 그 모나리자의 눈을 보더라도 보는 이와 시선이 맞추어진다는 겁니다. 프랑스에서 한 닷새 정도 머문 적이 있었습니다. 어, 마침 루브르 박물관을 찾아갔었는데 그때 이 모나리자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대가의 그림인데요. 뭐 교과서나 화보나 영상을 통해서 보았지만은 직접 보는 것은 그때가 처음이어서 뭐 그림에 대한 별 안목도 없으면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모나리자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제게는 별로 특별하지 않았어요. 어, 사이즈가 오십삼 센티미터 또, 또 칠십칠 센티미터인 다른 명화에 비해서 어, 오히려 더 작은 사이즈여서 아, 명화 중에 한 작품이구나, 뭐 이 정도 느낌 말고는 다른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육십칠 세에 죽을 그때까지 그 모나리자를 그토록 아끼고 자기 옆에 그 그림만은 계속해서 두고 있었는지 그 이유를 사실 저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제게는 그 이유가 마치 수수께끼처럼 이해가 안 됐는데요. 그것은 사실 제가 이 모나리자의 눈에 있는 비밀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을 알고서 만약에 제가 모나리자를 보았다면 그러면 아마도 저도 참 모두가 깜짝 놀라는 그런 감동과 감격이 제게도 있었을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모나리자를 보았는데 그 비밀을 알고 보았던 사람들과 그 비밀을 몰랐던 저와는 감격도 감동도 전혀 달랐다는 겁니다. 육신의 옷을 덧입고 사는 우리들에게 이 얘기는 상당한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시선이 지금 우리에게 미친다는 것을 믿는다는 건데요.
그럼에도 일상 속에 우리는 하나님 시선이 미친다는 것, 이것 의식하지 못하고 아니면 혹 외면하며 사는 때가 적지 않다는 거거든요. 하나님 비밀을 아는 자는 하나님 시선이 우리 속에 미친다는 걸 믿고서 뭐 내가 좌측에 있거나 우측에 있거나 앞에 있거나 또 뒤에 있거나 혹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 즐거울 땐 괴로울 때나 어느 곳에서든 또 어떤 때라도 하나님 시선이 내게 미치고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비밀을 깨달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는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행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것은 굉장한 일인데요. 여러분과 저는 피조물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작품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이 믿어지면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우리가 하는 일의 그 의미와 목적뿐만 아니라 가치도 정말 달라질 수 있거든요. 우리가 하는 일이 지금 하나님의 일을 내가 주의 도구로 쓰임받아 일을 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믿어지면 정말 내 삶의 자세와 태도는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이 마침내 보수되고 재건되었습니다. 완공되었습니다. 딱 오십이 일이 걸렸어요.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된 이 시점이 주전 사백사십삼 년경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바벨론의 침공으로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때가 주전 오백팔십육 년이었습니다. 그때로부터 약 백사십 년이 지나서 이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특별한 때였습니다. 이 성벽이 완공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다시 믿어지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애굽의 압제에서 자신들 출애굽시키셨던 그 하나님, 가나안 정복 전쟁을 승리케 하셨던 하나님, 다윗의 영광과 영화로움에 함께 참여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믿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바로 그 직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의 역사하시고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시고 새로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시작하셨다는 이 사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과 제 삶 속에도 이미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는 사람들인데 지금 이 순간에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지면요, 내 삶에도 새로운 변화가 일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 가정에도, 일터에도, 학교에도, 교회도, 내가 속한 다른 공동체도요, 내가 마음에 소망했던 그 새로워짐과 변화의 물꼬가 트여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 삶 속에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믿어지는 이 사실이 보다 분명하게 자기 고백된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사실도 믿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현장에 서긴 서는데요, 우리는 직접 내가 앞장서는 것, 이것 별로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앞장서서 이끌어주면 나 따라가겠는데, 내가 앞장서서 이 일을 계도하거나 이끌어가는 리더로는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시대에는 느헤미야가 필요하다고. 약 백사십 년 동안 무너져 있었던 성벽을 재건하는 데 앞장섰던 그 느헤미야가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보고 따르는 자가 아니라 느헤미야처럼 따르라 하는 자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과 제 삶 속에 여호와께서 오늘 이 시대의 여호, 이 시대의 느헤미야를 찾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들이 바로 그 느헤미야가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면 하나님께 우리 삶을 통해서 사람들을 바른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고, 선한 영향을 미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살아갈 수 있고, 우리 열정을 다해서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헌신적인 리더십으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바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이 하나님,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제가 이 시대의 느헤미야가 되겠습니다. 아마 이 예배 가운데 그렇게 화답하실 분들이 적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공동체는 따르는 사람도 참 필요하겠지만은 느헤미야처럼 이 시대에 느헤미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바로 그 사람을 주께서 지금 찾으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들도 저도 바로 이 시대에 느헤미야가 되어서 회파되어가는 이 나라의 민족과 지역사회와 또 교회 공동체까지 새롭게 세워가고 변화의 물꼬를 틔어가는 그런 메신저들이 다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갖는 것까지도 참 좋아요. 그런데 사단은요, 자기 졸개들에겐 별로 관심 없습니다. 그냥 둬도 자기 졸개거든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 믿고 주를 따라서 그 믿음의 삶을 충실히 살려 하는 우리는 그냥 두지 않습니다. 내가 이 시대의 느헤미야가 되고자 결심했는데 그냥 나를 그냥 방기해버리는가? 그냥 버려두는 그렇지 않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다해서 교묘한 술수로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책략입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완공해 나아갈 때도 얼마나 악한 세력들의 교묘한 술책과 방법으로 그 사역을 방해하고 공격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사단의 술책은 우리에게 현장 속에서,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도 가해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런 사단의 술책을 이겨내고 이 시대 느헤미야로 그 느헤미야 같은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겠는가? 오늘 말씀은요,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거든요. 오늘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을 보다 더 분명히 해야 됨을 일깨워 주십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대적에게도 느헤미야에게도 하나님 간섭하심이 놀랍게 체험됐습니다. 하지만 이 체험에 대한 반응은 극과 극이었습니다. 대적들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체험됐을 때 그들은 두려움, 공포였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요, 하나님 임재가 체험됐을 때 그것은 느헤미야 능력이 되었습니다. 느헤미야에게 용기가 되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게 되었는가? 이건 다른 차이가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었는가, 믿지 못했는가, 이 차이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새 역사를 일구가고 또 새로움을 찾아가고 또 변화의 물꼬를 트길 원하는 그 현장에는 다른 무엇보다도 나의 믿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확신에 찬 나의 믿음, 그 믿음이 필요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탈무드에 이런 내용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갑자기 임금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럽게 자신을 불러서 임금님께 나가긴 나가는데 두려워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가장 친한 친구를 찾아갔습니다. 좀 같이 가달라고. 그런데 뜻밖에도 아주 강하게 거절을 하는 겁니다. 매몰차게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또 친한 친구를 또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는 가죽인 가죽이었는데 동구 밖까지만 가겠다고 말합니다. 그 다음 또 친한 친구를 찾아갔는데요, 그 친구도 가죽인 가죽이었는데 대궐 앞까지만 동행하겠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동안 가장 멀리했던 친구, 소홀하게 생각해서 이름조차도 긴가민가하는 그런 느낌의 친구를 찾아갔는데요. 아, 그런데 기꺼이 임금님께 가는데 동행해 주겠다고 그래요. 여러분, 여기서 주인공이 찾아간 친구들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가장 가까이 지냈던 친한 친구는요, 돈입니다. 돈. 하지만 내가 죽는 순간 돈은 매몰차게 나와 전혀 상관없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친구는 세상 친구입니다. 세상의 친구는 동구 밖까지는 같이 와줍니다. 문상은 와준다는 거예요. 또 이런저런 일 도와주기까지는 합니다. 세 번째 친구는 가족입니다. 묘지까지는 동행합니다. 슬퍼하고 아파하고 애틋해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도 묘지까지밖에 동행하지 못합니다. 네 번째 친구, 가장 멀리했고 소홀했던 그 친구, 임금님 그 앞에까지 같이 가져오던 그 친구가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그 친구는 바로 믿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 그 믿음은 이 땅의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까지 이것은 이어져서 영원토록 우리 삶 속에서 역동하는 것, 역사하고 내 삶을 사로잡고 인도하는 것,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정말 원론적인 얘기지만은 우리의 믿음이 있어야 오늘 우리는 믿는 자로 살아갈 수 있고요, 이 시대의 느헤미야로서 우리의 맡겨진 책임들을 잘 감당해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보다 더 굳건해질 때 우리는 새 역사의 물꼬도 트고 변화의 물줄기도 흘러보낼 수 있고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사람으로 우리 몫을 잘 감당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도전하고 또 계도해 갈 때 다른 무엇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을 분명하게 하는 것, 확신에 차서 자기 고백하는 것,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의 대적들은 갖가지 중상모략으로 느헤미야를 쓰러뜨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대적들의 중상모략을 물리치게 하시고 마침내 느헤미야를 승리케 하셨습니다. 모간 블레이크라는 사람이 애틀란타 저널이라는 잡지에 이런 글을 기고했습니다. 나는 누구에게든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는 힘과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상대방을 죽이지 않고도 눌러 이길 수 있습니다. 나는 가정과 교회와 국가를 파괴합니다. 나는 어떠한 건장한 사람의 건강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떠한 담대한 사람의 인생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날개를 타고 바다를 이행합니다. 순결한 사람도 내게는 무력하며 정의로운 사람도 내게는 무력합니다. 나는 진리와 정의와 사랑을 경멸합니다. 나는 나의 희생자를 전 세계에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바닷가의 모래알보다 더 많은 오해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나는 결코 막 나가지 않습니다. 나는 결코 용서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이름은 도대체 누구겠습니까? 바로 중상모략입니다. 여러분, 중상모략을 즐기는 사람은요, 공동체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쩌면 한 사람, 두 사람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중상모략이 공동체에 큰 문제로 야기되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중상모략하는 사람은 한두 사람인데 이 중상모략을 퍼나르고 또 퍼나른 사람들이 부지기수라는 겁니다. 여러분, 또 퍼나르고 퍼나른 탓에 중상모략의 대상이 된 그 사람은 심각한 상처를 입게 되고 심지어는 희생당하기까지 합니다. 믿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사단이 깊이 함정을 파놨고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는 것이 바로 이 중상모략입니다. 믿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지 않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이 중상모략으로 인해서 상처를 입고 희생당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벗어나면 세상 곳곳에 이런 함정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중상모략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고 희생을 당하는 이 세상 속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중상모략에 대해 참 많이 시달려 왔는데도요, 우리가 바로 이 중상모략의 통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이를 이겨낼 수 있는 대원칙을 정했습니다. 그럼 신앙을 찾아서 자기가 살던 땅을 떠나 다른 지역으로까지, 다른 나라로, 전혀 가보지 않는 그 땅으로 갈 정도의 신앙이면 이건 굉장히 대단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 청교도들 사이에도 이런 중상모략이 있기도 해서 그들이 이것을 이겨내는 세 가지 대원칙을 정했다는 거예요. 그 첫째는 이것이 사실인가? 누군가가 어떤 일을 헐뜯고 비난하고 또 안 좋은 얘기를 하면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반드시 물어봐라는 거예요. 이거 진짜야? 이거 사실이야? 물어보라는 겁니다.
또 두 번째가 참 중요한데요. 누군가 우리를 찾아와서 뭐 우리 교우나 또 뭐 또 다른 누군가에 대해서 헐뜯고 비난하고 안 좋은 얘기를 하면요, 본인에게 직접 확인했느냐고 반드시 물어보셔야 됩니다. 지금 당신이 그 말 하는데 이 이야기에 대해서 당사자에게 확인해 보았느냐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칙은 만약 그것이 사실로 밝혀졌다 하더라도 이 이야기가 퍼졌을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 그 사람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지 이것을 확인하고 우리가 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의 모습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내가, 우리가 중상모략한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혹시라도 내가 그것을 퍼나르는, 또 퍼나르고 또 퍼나르고 하는 그 사람이 아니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습니다. 교회 밖에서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한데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처럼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면 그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가 아닙니다. 주님의 교회에서도 청교도가 가진 이 세 원칙이 항상 좀 기억되고 생각되어서 사람과 사람 간 누군가가 누구를 비난하고 헐뜯고 안 좋은 이야기하면 꼭 이렇게 좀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교회 공동체 가족들 사이에는 다른 비난하고 헐뜯고 험담하는 일들이 사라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이 청교도의 세 원칙이 참 필요한데, 여러분, 이 청교도의 세 가지 대원칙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직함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이는요, 이 세 가지 원칙에 언제나 충실한 사람들입니다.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달려드는 이 세태 속에서 넘어지지 않고 든든히 서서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사단의 함정을 능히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진정 두려워할 자에 대해서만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십구 절 말씀처럼 악한 대적은 우리를 계속 두렵게 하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려워할 대상만 두려워하면 됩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 누구십니까? 그럼요, 우리의 두려워할 대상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위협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중상모략은 말할 것 없고 살해당할 위기에 처할 때도 그 현장이 우리에게 아주 낱낱이 보여주는 그 장면을 볼 수 있잖아요. 느헤미야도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인데 어찌 두렵지 않았겠는가? 그런데요, 느헤미야는 이 위협과 위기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는가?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로 사는 우리들이 여호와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세상은요 두렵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의 어떤 것들도 우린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절대 주권자시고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겁내고 벌벌 떤다는 것이 아니라요, 경외함으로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길을 경외하는 자에게 책임지시고 인도하고 계시던 그 사실을 믿는다는 거잖아요. 여호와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세상의 것들, 그것 별것 아니라는 거예요. 그 두려움 까짓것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진정 두려워할 자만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는 대적들의 어떤 위협도 모략도 또 연출된 위기 상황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 분야의 대가가 된 사람들은요, 그들이 이런 두려움이 있다고 밝히는데 그건 거의 공통적이에요. 한 분야의 무엇을 이룬 대가들은요, 아 이것이 두려웠다 그러는데 뭐 분야는 다르더라도 대가의 이야기는 거의 일맥상통하거든요. 대가가 두려워한 것은요, 다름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다른 이나 다른 것이 두렵지 않고요, 자기의 교만이나 자기의 거만이나 자기 욕심에 빠지는 것, 자기 욕망에 빠지는 것, 자기를 두려워했습니다. 믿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 대가들처럼 우리도 자기를 두려워해야 되는가? 그럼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어떤 두려움에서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고, 자기를 두려워하지 않고서도 우리가 반듯하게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개인의 영성은 말할 것 없고 공동체의 새로워짐도 또 변화의 물꼬가 트기, 트이길 원하는 그런 마음 가질 수 있습니다. 그곳이 가정이든 일터든 학교든 교회든 또 다른 공동체든 그런 마음 가지고 내가 그 공동체의 멤버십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보고 하라는 겁니다. 나보고 이 시대의 느헤미야 되라고 말씀합니다. 이 시대의 느헤미야가 되면 내가 속한 공동체가 어느 곳이든 그 공동체를 새롭게 할 수 있고 변화의 물꼬를 틀 수 있고 그 공동체를 복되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이 시대의 느헤미야로 삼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을 읽고서 화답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저도 이 시대의 느헤미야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 속에 나 자신과 또 공동체들이 새로워짐과 변화에 대한 열망을 품고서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교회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임하셔서 바로 내가 느헤미야가 되어야지 하는 다짐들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 시대를 깨우고 이 나라의 이 민족을 긍휼히 살펴주시고 또 도와주셔서 우리가 나갈 바를 아주 분명히 일깨움받고 내가 이 시대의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되고자 하는 마음 가지고 내가 속한 공동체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느헤미야 같은 삶을 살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